떠서 밑에 빗질, 위에 빗질. 항상 두피 각도는 구십 도. 구십 도에서 아이론기를 잡고 두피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를 위로 살짝 밀어줘요. 아이론기 로드를 이용해서 두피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를 살짝 밀어서 슬라이스볼로 감췄죠. 안 보였죠? 자, 여기에서 글러브, 위에 벌리고 있는 글러브를 그대로 놓으시면 돼요. 놓고 나서 시간을 지연시키게 되면 수분이 역류를 하면서 두피가 뜨겁겠죠. 그래서 여기서 글러브를 놓자마자 회전을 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야 수분이 옆으로 퍼져요. 양 옆으로 수분이 퍼지기 때문에 뜨겁지 않겠죠. 또 회전, 회전, 회전. 자, 회전시키는데 아이론기를 보게 되면 아이론기가 둥글죠. 이 글러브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돌아가는 거를 사분의 일 컬이라고 그래요. 자, 이 사분의 일 컬을 한 번 더 나누어 주게 되면 팔분의 일 컬이 되겠죠. 팔분의 일 컬에서 또 한 번 나눠주게 되면은 십육분의 일 컬이 되겠죠. 자, 십육분의 일 컬씩 이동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잡고 한 번, 두 번, 세 번 가면은 십육분의 일 컬이 되겠죠. 그래서 잡고 한 번에 가면 사분의 일 컬. 음. 여기서 잡고 뜸, 뜸 두 번 가면은 팔분의 일 컬. 자, 그러면 우리가 머리카락 어디서부터 시작했어요? 여기서부터 시작했죠. 여기서부터 시작했으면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반 컬이 오는 거예요. 뿌리 살릴 때. 반 바퀴. 그러니까 둥근 아이론기에 반 바퀴를 굴려서 뿌리를 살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반 바퀴를 한꺼번에 쑥 가는 것보다 여기서 나눠서, 나눠서 가는 거예요. 끊어서 가는 거예요. 십육분의 일 컬. 자, 그래서 뿌리 볼륨은 십육분의 일 컬로 시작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